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지방 촬영으로 인해서 주말인 오늘 나와보게 됐습니다. 드디어 노량진 수산시장이 100% 정상화가 됐습니다. 쉬는 점포 하나 없이 모두 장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주말이다 보니 엄청나게 활기가 넘쳤고요. 해산물도 다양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해산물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같이 가보시죠.
나도 백 대표야.
자, 제가 도착한 날은 12월 11일 새벽 3시 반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활어 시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요새 국내산 양식 광어가 비싸다 보니까 중국산 양식 광어가 나왔네요. 요 녀석들은 키로당 21,000원씩이었습니다. 저도 아직 안 먹어봐서 맛은 모르겠고요. 조만간 라이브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녀석은 4, 5kg급 일본산 중방어였습니다. 가격은 키로당 22,000원이었고요. 노량진의 활어는 마리가 아니라 키로로 계산됩니다. 자, 이 녀석도 일본산인데요. 8kg급 대방어 축에 끼는 녀석입니다. 가격은 키로당 26,000원이었고요. 요즘 시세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성비적으로 좋은 일본산 참돔인데요. 키로당 15,000원이었습니다. 이 녀석들을 고르실 때는 가능하면 큰 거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국내산 능성어입니다. 키로당 30,000원이었고요. 그 옆에 보이는 일본산 양식 강담돔은 키로당 45,000원이었는데요. 두 녀석 다 언제 먹어도 맛있는 녀석들입니다. 강추! 지금 막 소방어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정신이 없어서 영상으로 잘 찍지는 못했는데요. 한 마리에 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잡자마자 바로 드실 거라면은 소방어도 맛있어요. 근데 숙성시킬 거라면 비추합니다. 자, 이 녀석은 참숭어라고 불리는 가숭어입니다. 오늘 키로당 12,000원이었고요. 가격은 사이즈에 따라 물량에 따라 상이하게 틀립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작년보다 비싸다고 느껴집니다. 자, 이제 대지수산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첫 번째로 눈에 확 띄는 게 우럭이네요. 양식 우럭이었고요. 키로당 10,000원씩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강담돔은 완전 A급 강담돔입니다. 키로당 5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고요. 1.6kg짜리였습니다. 자, 이 녀석은 자연산 참돔입니다. 꼬리를 보면 알 수 있죠. 키로당 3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시세는 물량에 따라서 상이하게 틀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곳은 B5 기둥 앞에 있는 신일수산입니다. 자연산 중방어가 보입니다. 이 녀석들은 키로당 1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자연산 점농어예요. 키로당 16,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녀석 이 시기에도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자, 다음은 제주도산 양식 광어인데요. 3kg급 정도 되고요. 키로당 25,000원씩이었습니다. 키로당 25,000원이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일본산 참돔 3kg급입니다. 이 녀석들은 키로당 19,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자연산 돌가자미인데요. 키로당 14,000원입니다. 지금부터는 뱃속에 알이 들었다는 거 기억해두세요. 자, 활어 시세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어떤 질문이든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답글 드리거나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갑각류 경매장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근데 인파가 어마어마하네요. 주말은 주말인가 봅니다. 주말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 참고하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영상 맨 처음에 보였던 깨다시 꽃게가 오늘 꽤 많이 들어왔어요. 10kg에 5만원짜리가 있었고요. 10kg에 4만원짜리가 있었습니다. 유통되는 거는 모두 순놈이고요. 가성비가 꽤 괜찮은 녀석들입니다. 꽃게의 3분의 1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유통이 되니까요. 제가 오늘 5만원짜리 10kg 한 방을 샀습니다. 가성비가 좋은지 맛이 어떤지 라이브로 리뷰할 거니까요. 많이 놀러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꽃게 시세부터 한번 알아보고 갈게요. 자, 암꽃게의 경우 소자는 키로당 13,000원부터 16,000원까지 있었고요. 중자는 18,000원부터 25,000원, 대자는 키로 30,000원부터 34,000원까지 있었습니다. 꽃게는 사이즈에 따라서 시세가 결정되기도 하지만 어느 지방에서 잡혔느냐에 따라서도 시세가 높고 저렴함이 갈립니다. 그 점 참고하십시오. 자, 수꽃게는 소자가 키로 9,000원부터 10,000원까지 있었고요. 중자는 12,000원부터 15,000원, 대자는 키로 18,000원부터 20,000원까지 있었습니다. 수꽃게는 지금 이 시기에 가성비가 확실히 좋네요.
77, 7, 7만 7천 7, 7, 7, 하나 둘 셋 넷 7 7 1
이야, 대게값이 장난 없습니다. 낙찰 고가가 키로당 77,000원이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세 박스 모두 7만원 이상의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던 절지대게도 키로당 65,000원에 낙찰이 되네요. 올라도 너무 올랐네요.
5천 5 8만 5천 2천 5천 5천 84 84 4천원 8만 4천 그리고 8만 4천 7 164 하나 83 야 그러냐
자, 다음은 러시아산 레드 킹크랩입니다. 낙찰 고가가 83,000원이었고요. 다음 거는 키로당 82,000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녀석은 절지 킹크랩인데 키로당 65,000원에 낙찰이 되네요. 이야, 연말이라고는 하지만 너무하네요.
7천 저자 없으면 2천 5천 그리고 5만 7천 6천 원 팔게요. 5 6 5 6 5 6 5만 6천 없으면 하나 더 2천 6 그리고 5만 6천 없으면 2개 1차 6천 그리고 5만 6천 36번 2개 5만 6천 원 6천.
그나마 이번 타임이 가격이 조금 저렴하네요. 물건들을 쭉 훑어봤는데 이번 타임 경매에 나온 녀석들은 사이즈가 좀 작았습니다. 모두 2kg 미만이었고요. 비규격이라 조금 저렴하게 낙찰이 됐습니다. 자, 163번 중도매인 사장님 점포로 와봤습니다. 사이즈가 좀 작은 녀석들 낙찰을 받아오셨는데요. 키로당 62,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살밥은 그리 나쁘지는 않았는데 가격대가 너무 비쌉니다. 올 연말에는 갑각류를 못 먹을 듯 하네요. 오늘 중도매인 사장님들 킹크랩 판매가는 키로당 55,000원부터 키로당 70,000원까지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할 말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갑각류 경매장 쪽은 이 정도로 하고요. 선어 점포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간 것은 C7 기둥 앞에 있는 점포입니다. 꽁치가 엄청 신선한 녀석이 있네요. 정말 제가 노량진에서 봤던 그 어떤 꽁치보다 신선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요거 30마리 한 박스에 70,000원이었습니다. 확실히 물건이 좋은 만큼 가격이 있네요. 옆쪽에는 아주 이쁘게 생긴 옥돔이 보입니다. 선도도 완전 횟감이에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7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먹고 싶습니다. 자, 한쪽으로는 통발로 잡은 단새우가 보입니다. 30미씩 구분을 해서 놨는데 500g이 넘는다고 하네요. 가격은 33,000원입니다. 근데 지금 사장님이 보여주시려고 박스를 뜯는 물건이 대박입니다. 짜라짜자짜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이건 역시 통발로 잡은 단새우인데요. 정식 명칭이 북쪽 분홍새우죠. 이거는 110미 들어있다고 하는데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사이즈도 좋았고요. 살아있으니까 선도도 당연히 좋고요. 단새우 살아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정말 먹고 싶습니다. 노량진에서는 이 점포만 유일하게 이런 단새우를 판매하고 계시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이 점포는 활전갱이도 유일하게 유통을 하고 계시는 점포입니다. 활전갱이는 키로당 28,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거의 가격의 변화는 없습니다. 정말 A급 해산물을 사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랍니다. C7 기둥에 있는 점포입니다. 자, 이곳은 C7 기둥 반대편에 있는 점포입니다. 갈치들이 가격대별로 이쁘게 진열이 돼 있네요. 자, 옆쪽으로는 미거지가 판매되고 있는데요. 꼼치와 미거지를 구분하지 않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 녀석들은 두 마리 한 박스에 18,000원입니다. 그 옆쪽에는 청어가 보이는데요. 청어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요거 한 박스에 12,000원입니다. 그 옆쪽에 있는 전갱이는 팔미 한 박스에 14,000원입니다. 요것도 가격이 저렴하네요. 옆쪽에 병어는 12,000원이고요. 자, 이 녀석은 남해산 참문어입니다. 돌문어라고 부르죠. 이 녀석은 키로당 18,000원이었고요. 무게는 2kg에서 3kg까지 나가는 녀석들이 있었습니다. 선어 일본산 방어가 보입니다. 정말 뚱뚱하니 돼지방어네요. 이 녀석은 키로당 9,000원인데 횟감으로 하긴 좀 그렇고 요리해 드시면 맛있습니다. 자, 이곳은 돼지수산입니다. 사이즈 좋은 금태가 한 마리에 25,000원이었고요. 요거보다 잘 자란 녀석들은 15,000원이었습니다. 금태 오랜만에 보이네요. 자, 한쪽으로는 횟감 고등어가 보입니다. 사이즈도 괜찮네요. 이 녀석들은 한 마리에 9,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선도 좋은 병어가 보이네요. 이 녀석도 횟감이 가능한 거고요. 이 녀석들은 한 마리에 12,000원씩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 녀석들은 성대인데요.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활어는 횟감으로도 맛있지만 선어는 구이나 매운탕으로 아주 맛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께서 댓글에 가성비 매운탕을 소개시켜달라고 그랬는데요. 요런 잡어 추천드립니다. 한 박스에 여러 가지가 담겨 있는데요. 대체로 키로에 10,000원씩에 판매를 하십니다. 모든 점포에 다 있지는 않아요. 가끔씩 여러 어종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래도 지나다니다 보면은 곧잘 보이니까요. 요런 거 있으면은 킵하십시오. 매운탕 거리로 추천합니다. 자, 한쪽으로는 제철 맞은 대구가 보이는데요. 키로당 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이 녀석들 산란길에서 수컷은 정소가 빠져나올 정도로 배가 불룩해요. 암놈은 알이 빠져나올 정도로 배가 불룩하고요. 똥꼬를 유심히 잘 보시고 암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녀석은 지느러미 오징어인데요. 키로에 19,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10kg가 넘는 녀석들이죠. 자, 이 녀석들이 진짜 한치인데요. 지금 동해 쪽에서 한치가 많이 잡힌다고 하네요. 요거 가격은 좀 있네요. 박스에 95,000원입니다. 골뱅이가 저번 주보다 많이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요거 한 박스에 25,000원입니다. 사유리라고 부르는 요 학꽁치는 요거 한 박스에 35,000원입니다. 다음은 구독자님이 원하셨던 군평선이 시세입니다. 사이즈가 좀 작네요. 근데 선도는 좋습니다. 키로에 12,000원씩에 판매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형님.
낙지가 오늘은 얼마일까요?
요거 그냥 22,000원이라도 쳐야 돼.
2만.
예.
고등어는요, 어머니?
아, 고등어 18,000원, 2만원 그래. 새고등어.
예.
오늘 새우가 싸.
점고등어네, 점고등어다 듣고 있고. 새우, 단새우.
응, 응, 싸. 오늘 청어가 싸고.
단새우는 어머니 얼마예요?
아, 35,000원.
2kg죠, 이게?
아, 2kg가 조금 넘을 거이네. 청어도 오늘 이렇게 좋아. 휘값 나왔는데, 엊그저께 3만원 나왔는데 오늘 13,000원.
예. 13,000원.
응.
어머니, 꽃게는
아, 요거 2만원 뿐이 안 가.
2만원.
요거 참게는데, 살이 팍 사갖고 엄청이 맛있어.
예. 병어는요, 어머니?
아, 병어 15,000원.
예.
자, 35,000원.
요건 35,000원.
15,000원, 35,000원. 요거는 딱도미.
예.
딱도미 2만원.
놈이 2만원.
예.
조기는요, 어머니?
아, 저기, 또 올리면 못 팔아. 5만원.
5만원. 이게 몇 마리예요?
아, 그것이 한 90마리에서 100마리.
아, 90마리, 100마리.
예. 다리가 많이 떨어졌어.
문어 좋다. 예.
요거 4만원, 35,000원 나왔는데 3만원.
3만원. 이거 괜찮아.
많이 싸졌어. 요새 이제 완전히 기적이야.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오징어가 얼마예요? 98,000원. 엄청 비싸네. 대구 8마리 한 장. 대구는요, 사장님? 85,000원. 도루묵은 얼마까지, 사장님? 28,000원. 사장님, 이게 알도치예요? 세 마리 얼마일까요? 27,000원. 돼지방어 씨. 아, 두 마리 13kg구나. 얘는 얼마일까요, 사장님?
일산방어 키로 10,000원.
키로 10,000원. 감사합니다, 사장님.
요거는 키로에 7,000원.
키로에 7,000원?
요거는 알, 요거는 고니 키로에 8,000원.
키로에 8,000원.
자, 제주 생물갈치. 요거랑 같은 350이라도 달라.
응.
요거는 연승, 요거는 채낙이라고 하는데 요게 55,000원, 얘가 33,000원. 자, 간재미. 나 가격을 잘 몰라가지고 어제 못 팔았어. 이거 재고야.
예.
15,000원. 자, 곰치 오늘 두 매지가 왔는데 구매지가 왔는데 난 좋은 거를 샀어.
15,000원. 예.
한 상자에 13,000원. 엄청 싼 거야. 이거는 추천. 35,000원. 잠깐만요. 이게 요거 딱좀 세 서방 주고 한 서방 안 준다는 거 15,000원. 엄청 싸지? 이게 맛있는 거예요. 자, 금태도 2만원. 그냥 상자로 가져가도 6만원인데 금태 2만원.
내가 요번에 고기 이거 사왔잖아.
자, 아구가 오늘 추천 상품이야. 뭐 5마리는 안 돼. 아구가 큰 거 이거는 15,000원, 나머지는 10,000원씩. 이건 진짜 추천하고 싶어. 우리 아구는 보기에 다르게 탱글탱글해서 무게감이 많이 나가요. 15,000원, 20,000원. 자, 먹갈치 20,000원 한 마리에. 요거는 목포 거. 이거 자, 참조기 20,000원, 30마리.
자, 오늘 이렇게 노량진을 다 돌아봤습니다. 근데 오늘 많은 점포들을 소개를 못 시켜드리네요. 잠을 줄이든지 뭔가 방법을 강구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십시오. 무조건 답글 드리고요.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다음 노량진에 왔을 때 영상으로 만들어 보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